오늘 이 시편 8편은요, 내가 특별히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몰라요. 인간이 달 위에 최초로 걸었던 게 그때가 언제인지 기억나세요? 저는 그걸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때 제가 재수할 때입니다. 재수. 저도 이제 한 해 대학 떨어져 갖고 재수했는데 그때 대구에 있는 대구 영수학원에 다닐 때입니다. 그때 마침 학원 강의가 있어서 있었는데 그 학원 주인 아저씨가 그 이제 뭐 학원 뒤에 있었어요. 그 주인 집이. 저는 이제 어디 가나 이렇게 높은 사람들하고 아주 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특별히 날 보고 빨리 오라 그래요. 그래 갔더니 그때 이제 테레비 뭐 구닥다리죠. 테레비 들어놓고 아폴로 11호 우주선이 달에 착륙해가지고 닐 암스트롱이 최초의 이제 우주 위에 달을 걷는 장면, 한 60m 정도 걷는데 발을 딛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얼마나 뛰었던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닐 암스트롱이 거기다가 이제 또 우주인 딴 사람하고 같이 둘이가 이제 거기서 산책을 했는데 떠나기 전에 남겨두고 온 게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 다임보다 조금 큰 이런 실리콘 이렇게 이제 똑 동전처럼 생긴 데다가 이 73개국, 그 지구의 73개국 대표들이 저각기 이제 한마디 쓴 겁니다. <laughs> 소감을 쓴 거를 그놈을 새긴 것을 이제 달나라의 기념으로 남겨두고 왔어요. 그걸 이제 저희 아폴로 11 Goodwill Message라 그래요. 그 중에 한 나라가 바티칸 공국입니다. <laughs> 바티칸. 그게 이제 당시 바오로 6세, 그러니까 Pope Paul 6입니다. 바오로 6세가 메시지를 남겼는데 뭘 남겼느냐? 바로 오늘 시편 8편 말씀을 남겼어요. 인간이 인간의 능력으로 드디어 이제 우주를 정복한다. <laughs> 사실은 존 F 케네디가 시작했던 소위 이제 New Frontier, New Frontier, 인간의 우리 지평을 이 땅에만 국한시키지 아니하고 이제는 우주를 정복하는 그 New Frontier, 막 그런 케네디가 그걸로 그냥 사람들, 젊은 사람들의 표를 얻어가고 대통령 됐었잖아요. 그럼 뭐 돼서 얼마 안 돼서 그 빵 해갖고 그냥 암살당해 죽었지만, 그게 사실은 그때 케네디가 외쳤던 것이 이제 닉슨 때 드디어 이제 실현되었다.
이제 온 우주 정복 우리 앞에 있다고 막 나사를 위시해서 전 세계 인간들이 막 그럴 적에 그래도 교황은 좀 철이 든 거지요. <laughs> 너희들이 암만 그래봤자 이 우주 만물이라는 것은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위대한 걸작들 중에 하나다. 지금 그런 뜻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남긴 거예요. 오늘 말씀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그 창조의 모든 우주 만물, 해와 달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 여러분들 이제 어릴 적에 그런 기억 나실지 몰라요. 우리는 이제 촌사람이라 한여름에 더우면은 방에서 잘 수가 없잖아요. 마당에 평상 펴놓고 <laughs> 그거 모기가 또 왕왕 날 모기불 팍 피워놓고서 그냥 그놈은 막 나무 어디 축축한 거, 그러니까 그래야 연기가 나니까 그거 피워놓고 모기장이라고 엉성한 거 뭐 쳐놓고서 마당에서 이제 탁 누워 있으면은 그때 시골에 밤하늘은 말이에요. 공해가 없잖아요. 그 누워 있으면 보이는 게 하늘에 <laughs> 별밖에 없으니까 달과 별 얼마나 아름다운지 어린 마음에도 그냥 다른 생각, 참 우주의 신비, 그게 막 마음속에 막 어떨 적엔 막 나이 먹어가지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캠핑 가가지고 텐트 쳐놓고 잘 적에 거기다가 모닥불 피워놓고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 하면서 참 여기 하늘 보면은 특별히 이렇게 캠핑 가서 보는 하늘은 더 맑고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들. 예, 마음속에 이 하늘의 별들이 막 별이 그냥 이렇게 우리 가슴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작년에 괌에 가서 제가 6개월 있었는데, 바닷가의 하늘에서 보는 별들은 더 가깝고 별이 더 많아요. 옛날에 우리 유행가 있잖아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laughs> 왜? 해변에 가면은 별이 가까워요. 막 쏟아지는 것 같아요. 정말로. 별이 반짝 빛나는데.
이런 걸 보면서 지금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거예요. 여호와 우리 주여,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이 밤하늘의 이 아름다운 별들을 보니까 이 별들을 만드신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아름다운 완전한 손길이, 하나님의 성품이 막 그리 보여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여호와 우리 주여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온 땅에, 여기만 아름다운 것도 아니고 저기만 아름다운, 온 땅에 그냥 도대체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그 가장 아름다운 말을 표현한 거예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별들을 보고 달을 보고 해를 보고 우주 만물을 보면서, 특별히 당시만 해도 말이에요. 일월성신, 해와 달과 별들이 전부 신이요, 신. 예. 다른 민족들은, 이스라엘 민족들과 다른 민족들은 전부 신으로 섬겼습니다. 아수르, 바빌론, 희랍도 마찬가지고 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마다 다 그 신으로 섬겼다고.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시편 기자의 눈으로는 이것들이 전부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피조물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손가락으로, 물론 하나님이 뭐 영이신데 손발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 의인한 거지요. 하나님의 만드신 손길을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그 마음이 지금 막 그 가운데 이런 하늘의 온갖 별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 하나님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가 또 깨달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laughs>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 땅의 모든 동물들은 말이에요, 그저 먹고 싸고 그러다가 그냥 죽어갈 뿐인데 인간은 참 별나거든요. 하늘을 보고서 그 하늘 끝까지 올라가 보고 싶고 <laughs> 더 나아가서 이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할 수 있게 하는 그 인간, 참 별난 존재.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우주 만물을 만드신 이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크시고 크셔서 그 크기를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에 비해서는 작디 작은 정말로 먼지 같은 존재, 아담이라고 해요. 아담. 아담하는 이게 먼지라는 뜻이요. 원래 아담이. 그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인간이 멸망할까봐 오직 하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되시고 인간의 몸으로 온갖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하시면서 구원하시기까지, 또 그 진흙이 아주 그냥 먼지만도 못한 작은 인간의 속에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두셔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칠 정도로 그런 인간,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참 인간이라는 존재 참 별나요, 그죠? 그래서 이 고래로부터 인간이란 무엇인가? <laughs> 인간의 조건, 뭐 이런 참 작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인간 스스로 인간을 알기에는 인간이 너무 신비하니까 참 알 수 없는 존재예요. 그 마음 가운데 어떨 적에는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막 골수까지 요게 썩어 빠져서 죄 덩어리인가 하면은 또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또 주셔서 주위에 어려운 사람 보면은 그 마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또 들거든. 이거는 마귀와 하나님이 공존하는 존재, 참 별난 존재예요.
그 작은 두뇌 가지고서 달나라까지 그냥 우주선을 쏘아보내서 달 표면을 걸었잖아요. 지금은 그거보다도 더하잖아요. 인간의 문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데 이 파괴의 또 원형입니다. 온갖 자연 다 파괴해가지고서 지금 날씨가 요새 막 종잡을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북극에다가 그냥 빙하 그 얼음덩어리를 거기다 쌓아두심으로 해서 지구가 완전히 물에 안 잠기게 해서 인간이 살게 해놨는데, 이것들이 그냥 온갖 공기를 다 그냥 탄산가스 그냥 내리 뿜어가지고서 오존층 그냥 다 파괴하고 뭐. 그래서 지금 지구 온난화 자꾸 녹아서 지금 해수면이 높아져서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는 것도 인간. 그런가 하면은 지구를 또 구원해야 된다고 막 난리치면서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참 인간은 이렇게 한마디로 단순 명료하게 스테레오티피칼하게 얘기할 수가 없는 참 별난 존재예요. 시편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무엇이간데 인간이 비록 악할지라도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적에 그냥 만드신 게 아니고 친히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생기라고 했는데 생기란 표현이 이 루악 아도나의 루악이라고 히브리어로 말할 적에는 하나님의 영도 루악이고요. 성령도 루악이에요. 바람도 루악이고 인간의 호흡도 루악이고. 그래서 생기라고 부르는 게 이것도 이게 호흡이니까 그걸 생기를 번역할 적에는 호흡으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을 창조하실 적에 하나님의 영을 이미 불어넣으셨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별난 존재인 거예요. 비록 타락하고 그냥 갈 데까지 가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안에 두신 하나님의 영, 그 안에 두신 하나님의 형상을 보시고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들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특별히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우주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다시금 주시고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보다도 더 큰 이가 너희 안에 있는 이가 <laughs> 밖에 있는 것보다 더 크다 그러잖아요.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성도님들은 모두 그래서 참 영화 존귀로 관을 쓰고, 이 관이라는 것은 이게 왕관을 얘기합니다. 왕관. 그래서 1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이 하늘, 그 영광이 같은 영화를 얘기해요. 영화와 존귀로 하나님께서 왕관을 씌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머리에 하나님께서 왕관을 씌우셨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우주를 만드신 그 영화와 존귀로, 그 동일한 영화와 존귀로 우리에게 관을 씌우셨다. 그 관은 그 아름다움의 위대함이 너무나 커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아름다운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운 거예요.
아멘.
이 아침 여러분을 내면을 들여다보실 적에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보석 같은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여, 이렇게 죄 많고 어리석은 자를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구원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권 대사로 그 왕권을 사용케 하심 감사합니다. 그러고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갖고 기도하실 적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씌워주신 그 영화와 존귀의 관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고 이 땅에서 더욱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여.